I'll never tell, never tell. Just trust that I'll keep it locked in a cell. Never.
야드로 하면 439야드, 미터로 하면 405m 정도 되는 것 같은데, 두 분은 이제 티샷 거리가 좀 되기 때문에 뭐 큰 걱정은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
근데 딱 떨어지는 지점에 벙커가 있어서 공략이 어렵네요.
네네. 꽤로 보내면 좋을 텐데. 와! 와! 변기수 티샷! 저희가 말하는 대로 쳤어요, 지금.
정말 아, 이거 자로 잰 듯이 쳐버리네. 와.
우와!
본인이 예.
와, good shot.
이건 한 240, 50 나갔다.
약간 좀 보기 싫은데요?
Good shot.
예.
와.
2022년도에 제일 잘 맞은 드라이버 샷입니다.
네.
240, 50 나갔습니다.
본인이 240, 50 나갔다 이런데 약간 보기 싫었는데 괜찮나요?
아, 꼴보기 싫어도 저는 기분이 좋으니까 자랑하고 싶습니다.
아, 그래요?
내가 뭐 매일 이렇게 치는 것도 아니고.
잘했어요. 잘했다, 잘했다. 우리 선배 잘했다. 잘했다, 잘했다. 네.
장기영의 살생부.
기다리세요.
그 끝에 누구 죽인다고요?
그게 너야. 빠둠빠 두비두바.
빠둠빠 두비두바 오다가 지쳐서 뒤졌으면 좋겠네요.
네. 네. 김형중 선수의 티샷 어떻게 보시나? 거리가 안 나온 게 아니죠?
아니, 거리가 많이 나가시고요.
네.
사실 임팩트가 워낙 좋아서 지금 이제 거리가 들쑥날쑥한 것 때문에 힘드신 거지. 그러니까 이제
이 딱 임팩트 자세를 만들어 놓고.
저거 되게 좋아요.
네.
이 자세를 기억하고 치는 거예요.
네. 자, 김형중 선수의 티샷. Good shot!
자, 야, 잘 쳤다. 이것도 기가 막히다.
Nice shot! 와, 공략이 기가 막힌 김형중!
기가 막히다. 야, 나이스.
Nice!
여기가 핸디캡 1번이거든요.
두 분이 비슷한 곳에 있을 것 같습니다.
야, 거리 나신다, 나셔.
잘 맞았어요.
그럼 240, 50 쳤네요?
강력한 남자.
남자.
강. 어우, 나도.
어우, 난 벌은 무서워, 그래도.
타이틀도 써보고 이것도 써봤는데 세인트나인의 이게 공이 퍼포먼스가 진짜 좋아요.
아, 이거 따가야겠다, 오늘.
예. 일단
<laughs> 자, 두 분의 티샷이 비슷한 방향으로 왔는데 거리 차이가 지금 한 25m, 30m 나거든요. 과연 앞에 있는 티샷은 누구의 공인가요? 뭔가 매너상 뒤쪽으로 가고 있는 김형중 선수.
제 건가요?
0.
아, 0.
아, 변기수 선수! 나 240, 50 쳤는데? 그러면 김형중 선수는 한 260 쳤나요?
이건 한 240, 50 나갔다.
와, 변기수 선수를 드라이버로 이기다니. 말도 안 돼.
자, 우리 변기수 선수가 항상 얘기하는 거, 나는 캐리로 떨어졌는데, 난 캐리로 떨어졌는데 하는 그 거리에 떨어졌고요.
와, 진짜 잘 맞았다.
자, 김형중 선수 거리, 와. 아니, 지금 세인트나인 볼을 쓰면서 지금 완전히 감탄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세인트나인 볼을 쓰겠다. 제가 봤을 때 5도즌은 그냥 뭐 타갈 것 같고요. 만약 승부를 해서 이기면 10도즌, 10도즌이면 120알이거든요. 와, 그러면은 저 같으면 120알 정도면 한 12년 써요.
입 다물으마.
예, 죄송합니다. <laughs> 자, 말씀드린 순간 변기수 선수 second shot. Second shot, 저는 그린만 봅니다.
와, 그린 우측에 nice on!
와, nice on.
Nice on!
와, 거기서.
아, 먼 거리인데도 불구하고 뒤에서 올리면 조금은 부담되죠.
야, 거리가 지금 봤죠? 저 벙커 초입이 230이고 여기 200한 진짜 60m 치신 거예요.
와, 그렇습니다.
와, 뒷바람의 영향도 있었지만 그래도
와, 바람의 영향이 있었다고 꼭 그런 멘트를 왜 붙일까요? 잘 쳤다 이렇게 하면 되는데 들리는 거 아니겠죠?
와, 이거는 두 클럽 덜 봐야겠는데? 그죠? 바람이.
바람은 많이 안 먹는다고 해서 한 클럽.
아, 진짜요? 아, 나 이거 거리 때문에.
그렇죠. 너무 많이 나가서 140m.
네. 140m? 그러면 저 9번 주세요, 9번.
더 갖다 드릴게요.
아, 9번 주세요.
김형중 선수의 second shot.
야, 꼭
아!
벙커다.
벙커!
아,
아! 이러면 안 돼요. 티샷을 30m 더 보내놓고 벙커에 들어가면 어떻게 합니까? 핀 왼쪽을 봤어야 되는데. 벙커에서의 서드 샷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김형중 선수.
또.
Nice! Go!
nice. 아, 나쁘지 않아요, 나쁘지 않아요.
와, 아쉽다. 조금 앞쪽 능선을 탔으면 쭉 갔을 것 같은데. 그렇지만 nice 탈출. 3on에 성공합니다.
아하, 너무 짧았다.
이 차이. 여기서 눈으로 봤을 때 딱 이 차이거든요. 이 차이가 큰 거죠. 이 차이로 누구는 벙커에 빠지고 누구는 on이 되고. 어쨌거나 저쨌거나 버디 try. 거리는 꽤 돼 보입니다. 한 14m? 자, 변기수 선수 버디 펫, 버디 펫.
아, nice touch.
와, 안 먹어.
왜 안 먹어?
야,
왜 안 먹어?
하나도 안 먹어요. 아, 괜찮습니다.
왜 안 먹어?
좀 덜 봐야 되나 봐요.
와,
여기서 더 벌어지면 안 됩니다. 김형중 선수 파펫이거든요. 최소 벌어져도 여기서 한 타만 져야지 두 타 이상 벌어지면 안 됩니다. 현재까지 두 분의 타수는 한 타 차이. 아, 들어가면 한 타 차이를 유지하고요. 안 들어가면 두 타 차이가 되는 상황. 좀 멉니다. 자, 김형중 선수 펫 좀 더 가야 돼요. 좀 더 가야 돼요. 아, 조금은 애매한 거리를 남겼지만 변기수 선수도 아직 오케이를 받지 못했군요.
너무 약해.
자, 변기수 선수
아파?
역시 이 정도
아, nice.
예, 하.
거리는 야, 어떻게 저렇지?
아, nice 파. 그래도 와, 거기서.
아, 빠졌다. 아, 빠졌다. 아, 빠졌다.
이게 차이야. 이게 고수와 하수의 차이예요.
자, 이렇게 빠지면서 두 분의 타수 차이가 조금 더 벌어졌습니다. 아, 그렇지만 아직까지는 전반도 안 끝났기 때문에 김형중 선수 checking을 해주시고, 바람 보세요.
이게 도깨비 라인.
바람에 모자가 저렇게 날아갈 정도면 바람이 얼마나 센 것인가를 볼 수가 있죠.
자, 너무나 아름다운 골프장 핀크스와 함께하고 있는데 동코스는 4번 홀이 지나면서부터는 코스 길이가 좀 길어집니다. 여기도 거의 뭐 한 400야드 가까이 되는 그런 파4홀이고요. 우측으로 살짝 꺾여 있는 홀인데 오늘 본인이 본인 샷에 놀라고 있는 김형중 선수 티샷이 너무 많이 나가서 세인트나인 이거 029가 맞냐고 자꾸 의심을 하는데 029가 맞고요. 그만큼 찰지게 지금 샷들이 들어가는 거죠. 네. 자, 변기수 선수의 티샷.
아, good shot.
오!
아, good shot.
오! 아, 티샷을 하는데 나비가 하나 날아가면서 뭔가 좋은 징조를 보이는 것 같습니다.
어우, 그냥 가버렸다, 그냥.
Good shot.
<clears throat> 바람에 뚝 떨어졌네.
그런 생각을 해요. 와, 정말 이 사람을 잡기 위해서는 그 골프에 들어간 총 시간 양이 있잖아요. 총량. 이거를 내가 이 사람을 이기려면 나는 한숨도 안 자고 계속 골프만 쳐야 돼. 한 5년 동안.
제도 씨랑 대기하는 거야?
좀 죄송하게 됐습니다. 제가 도움이 됐어야 되는데. 자, 김형중 선수의 티샷.
아이고, 밀렸다. 아이고, 밀렸다.
약간 지금 본인 티샷이 거리가 많이 나면서 뭔가 그게 더 지금 카트 우측에 있을 것 같습니다.
네.
힘들어가. 맞바람이니까 힘 빼야 되는데. 아, 이건 나무 안 빠진다, 이거. 야, 이거 어떻게 치지?
자, 두 분의 거리는 비슷한데 저 이쪽 선상에서는 한 직선거리 128m입니다.
저는 한 140 정도 나올 것 같은데 6번으로 치겠습니다. 6번. 바람이 있을 땐 무조건 여유 있게.
자, 변기수 선수가 세컨 샷 먼저 하겠습니다. 변기수 선수의 세컨 샷.
아,
자, 소리 들으니까 핀 옆에 떨어지겠지 뭐. 자, 뭐 찰지게 들어갔으니까.
밀렸어요, 밀렸어.
아, 밀렸네요?
예, 완전 밀렸어요, 바람이.
완전 밀렸네요? 아, 그럼 나쁘지가 않네요. 지금 이거 안전하게 lay up 해놓고 똑같은 것 같습니다.
와. 피프스,
Nice.
피프스.
Nice. 더 가야 돼.
아, 이게 지금
아, 뭐 브레이크가 잡혔다 저기서. 와.
러프에 걸렸네.
아, 아쉽습니다. 진짜 잘 탈출했는데 약간 브레이크가 많이 걸리면서 여기 멈춰버렸고요.
아, 너무 어렵다.
이번에는 세 번째 샷을 시도합니다. 약간 발끝 오르막 러프에서의 third shot. Let's go. Let's go.
Good shot, 넘어가라, 넘어가라.
자, 일단 넘겨놨습니다.
좀 더 넘어가.
고!
와우, 프린지.
나이스, 나이스.
Nice.
아, 약간 드로우가 안 걸렸어요, 그죠?
Nice third.
와.
훅이 확 날 줄 알았는데.
빨리 가야겠다. 자, 빨리 가야겠다. 자, 변기수 선수의 서드 샷. 부드럽게.
야, 나이스.
아, 정말.
와, 들어간다!
부드럽게.
야, 나이스.
아, 정말
와, 들어간다.
이거 뭐 어떻게 할까요? 저렇게 붙이는데.
와우.
야, 정말 이거
막.
감사합니다.
뭐 어떻게 해야 되죠?
<laughs>
자, 이어지는 김형중 선수의 그래도 파퍼. 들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제발 들어갔으면. 들어갔어. 들어가라, 제발 들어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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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거리가, 아, 우와, 많이 흘렀습니다. 자, 보기 펫. 제발.
나이스.
나이스.
야.
잘 막았다. Nice. Wow. Nice approach.
예. 근데 진짜 이거 어려운 걸 또 잘 막으셨습니다.
말도 안 되는 걸.
아, 역시.
와.
와, 정말. 뭐, 그렇게 치면 재밌어요?
아, 진짜 재밌어요.
아, 진짜 재밌어요?
쇼 게임이 재밌어요.
나도 그렇게 치고 싶다.
와.
와.
와, 여기 근데 view가 좀 어떠세요, 솔직히?
아, 여기는 뭐 너무 멋있으니까 view에 그냥 압도당하죠.
Nice shot!
안 돼.
Nice shot!
안 돼. 또 바람이 밀린다, 이거.
야, 높새 오름에
아.
맞바람,
올라갑니다.
바람이 밀려.
맞바람, 맞바람.
잠깐만, 벙커. 와, 저거 어렵다.
벙커야, 벙커.
와, 벙커. 와. 아예 이렇게 봐야겠다.
아, 맞바람 때문에.
바람이, 야, 바람이 이렇게 밀리냐?
오우. 또 힘들어간다, 이거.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아, 보세요.
좋았다!
근데도 바람 밀리는 거 봐요.
기회를 잘 살리는 김형중! Nice 페어웨이!
나이스. 왼쪽 많이 밀려가지고. 아.
아, 내려왔다, 내려왔어요.
내려왔어요?
네.
그럼 됐어요.
네.
안 박혀요.
그러면 이제 뭐 7번이나 8번으로 해놓고 3on 작전 가면 되겠다.
네. 아, 이게 비가 안 왔으면은 이게 쏙 들어가는 건데.
아, 그럼 왜?
아니, 그러니까 상황이.
<laughs>
원래는 핀크스 모래가 엄청 부드러운 거 알죠?
야, 아니지.
엄청 비싼 모래잖아요. 알죠?
야, 너 기본적으로 야, 1m만 더 나갔으면 넘어가는 건데.
네네.
평소에 얼마나 맺혔으면
그렇게 좋게 얘기해야 되는 거 아니야?
네. 아니, 뭐 이렇게라도 이겨보고 싶어요.
박히길 바래.
네.
와, 얘 진짜 기분.
자,
야, 바람이.
변기수 선수는 지금 100m를 보내고 나머지 130을 보내겠다. 지금 이런 작전을 짰고요.
어?
약간 열리면서 나쁘지 않아요.
센터점 났다, 센터. 나 빼자.
Nice up.
자, 변기수 선수는 약간의 미스였지만 그래도 지금 러프 지역에 있기 때문에 나쁘지 않습니다. 바람이 굉장히 세네요, 지금. 이 바람이 지금 연을 날리면은 거의 뭐 성층권까지 가는 그런 바람이에요. 완전 바람 셉니다. UT를 잡았는데 아, 바람 타는 거 봐. 아, 잘 쳤는데.
그래도 괜찮죠?
아, 나이스 샷.
와, 다 갔네.
네, 페어웨이 끝자락에 갖다 놨습니다.
와.
자, 벙커에서 뭔가 약간의 컨트롤 미스가 나오면서 지금 러프 지역으로 왔던 변기수 선수. 러프에서 up up 하진 않겠죠? 자, 변기수 선수 바람 체크하고 있고요.
또 안 부는 거 같지, 바람이.
여긴 또 나무가 있어서 그런가? 바람이 또 체크가 안 됩니다.
아니, 저기 깃발은 불어.
자, 근데 깃발을 보면은 깃발이 사정없이 흔들리고 있습니다.
앞바람이.
자, 그렇죠.
일단 올라만 가자, 기수야. 딴 거 필요 없다.
지금 앞에 벙커가 도사리고 있기 때문에 일단 올려만 놓는 게 정말 중요할 것 같습니다. 자, 변기수 선수의 서드 샷.
안 돼.
120m. 약간 두꺼워요.
아, 조금 땡겼어.
잘 친다.
약간 두껍습니다.
Nice on.
와, 그래도 올라가.
아, 올라는 갔다.
와, 그럼
아, 조금 땡겼어.
Good shot.
어떻게 해, 어떻게 해?
조금 땡겼어. 와.
아니, 그러면 어떻게 이겨? 두꺼운데 올라가는데?
아니, 조금 땡겼다고.
아, 조금 당겼다고.
두꺼운 게 아니라.
네. 오, 말씀드리는 순간, 와우!
어.
나이스 버디 찬스! 김형중 버디 해라!
야, 너 너무 대놓고 그러는 거 아니야? <laughs>
어쨌든 변기수 선수가 버디 펫을 합니다. 약간 올라갔다가 이렇게 타는 라인. 재밌게 치겠다. 와! 와! 아! 아! 내가 상대방이면 이, 알죠? 신발 속에서 발가락을 꽉 이렇게 했을 것 같아. 안 들어가라고 이렇게. 근데 야, 그런 펫을 진짜 많이 해요. 분위기 반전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버디가 나와서 여기서 뭔가 반전을 한 다음에 10번 홀부터 이렇게 딱 버디 펫, 버디 펫, 버디 펫, 버디 펫.
좋아요. 좋아요.
아!
와, 오케이.
와, 근데 거리감이 정말 좋으시네요. 네.
나이스 터치.
자, 이렇게 해서 김형중 선수 8호 마무리했고요. 우리 변기수 선수는 뭐
아, nice.
이거 봐, 이거 봐. 안 봤는데 그냥 들어가는 거야.
Nice. Nice 파.
그러면 야, 화장실에 갔을 때 뭔가를 이렇게 린치를 가하거나. <laughs> 자, 여기는 10번 홀이고요. 515야드 파5 홀입니다. 저기 멀리 view가 진짜 좋아요. 저 멀리 보이는 마라도를 보고 치면 됩니다. 마라도 안에 짜장면집 있거든요. 거기를 보고 치시면 돼요.
그게 보여요?
몽골 사람.
갑니다.
자, 변기수 선수의 티샷.
아이고.
아유, 아유,
오!
아이고.
아유, 아유.
오!
저 때문에 제가 너무 까불었나요?
어우, 괜찮습니다. 아, 이상하게 쳤어.
처음 봤어요, 이런 샷.
저의 영향이 사실 몇 프로 정도 들어갔나요, 방금은?
그거 내가 못 친 거예요.
네, 다행이다.
그랬나봐.
자, 이어지는 김형중 선수의 티샷.
Good shot!
Good shot.
오늘 티샷 진짜 좋다.
잘 치셨다. 와, 정말 잘 맞았다.
와, nice shot.
Good shot.
진짜 마라도 방향으로 갑니다.
넘어가야 돼.
아, nice 페어웨이.
넘어갔을 것 같은데요? 그쵸?
화이팅! 시작부터 삐그덕거리는 변기수야.
So why? 아, 변기수 선수가 이제 티샷을 죄송합니다. 배고파서 먹었습니다. 아, 뭐 드신 것 같은데요? 저희가 지금 네, 배고파가지고요.
당이 필요해요.
변기수 선수가 이제 당구를 좋아하다 보니까 티샷을 약간 마세이를 찍어가지고 <laughs> 앞에 떨어뜨렸는데, 그렇지만 뭐 또 세컨 shot 뭐 해서 올려서
아이고.
맞아.
충분히 파할 수 있고요.
기대를 해서 그런지 재미가 없네.
<laughs>
이런 건 죽어줘야 되는데. 어후, 잘 친 것 같아요.
네,
넘어가.
잘 쳤어요.
벙커를 넘어가야 되죠?
넘어가. 넘어갔나요?
잘 쳤어요.
네.
Nice shot!
Good shot.
아유, 됐다.
야,
다행이다.
파코스 1번 홀인데 여기가 이제 페어웨이가 중간이 약간 정말 정말 부드럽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티샷이 조금 바뀌는 경우가 있는데
와, 뭐 이래? 드라이버가 이렇게 바뀌는 건 또 처음이네.
그만큼 이제 페어웨이가 부드럽다는 거죠. 이제 또 그만큼 또 아이언 같은 걸 치면 또 떼짱이 탁 시원하게 나지 않습니까? 탁, 떼짱이 이만큼씩 막 탁. 어쩔 때는 떼짱을
알겠어.
그래도 190m 정도 남았기 때문에 나쁘지 않은 two on try가 될 것 같습니다. 이글 하면 세인트나인에서 볼 4더즌을 더 드립니다. 잘 친 것 같은데요?
Good shot. Good shot이다, good shot.
아, 근데 땡겼다.
와, good shot! 조금 땡겼지만
그래도 거리가 벙커 전이나 벙커 거의 다 갔습니다.
와, nice shot! 최대한 멀리 갖다 놓습니다.
슬라이스가 안 나.
Nice shot! 그리고 최대한 가까이 갔기 때문에
근데 벙커가 있어서 벙커까지 갔을 것 같아요. 이 lie가 슬라이스 lie라서 왼쪽을 봤는데 너무 반드시 가버렸어.
네. 자, 이게 3on이 될지 안 될지가 좀 중요한 것 같습니다. 변기수 선수의 세 번째 샷. 잘 친다.
나도 왼쪽이다, 나도 왼쪽.
땡겼다, 근데. 그래도
우와.
비슷한 방향으로 떨어집니다.
제 옆인 것 같아요.
어머어머.
네네네.
벙커 전이나 벙커. 야, 이게 안 가네.
View 장난 아니다. 너무 예쁜데요? 와, 내가 이런 데서 아침에 라운딩을 했다니. 쳐놓고도 믿기지가 않네. 와, 이거를 보고 어떻게 골프를 안 칠 수가 있냐고. 야, 군침 돈다, 군침 돌아. 골프 치고 싶다. 자, 와, 두 분의 그 페어웨이에서 거리가 엄청나서 똑같은 벙커에 들어가 있고요. 그렇지만 한 분은 서드 샷, 한 분은 네 번째 샷이 되겠습니다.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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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핀.
아, Nice.
스핀.
아, 나쁘지 않아요.
아, 잘 치셨다.
자, 3 on. 자, 3 on에 성공한 김형중 선수. 그래서 버디 퍼트를 성공하면 좋겠습니다. 자, 변기수 선수의 왠지 잘 칠 것 같은 이 느낌. 뭔가 프린지에 떨어져서 핀 쪽으로 붙을 것 같은 이 느낌. 네 번째 샷. 와, 오, 컸어요. 이 느낌. 네 번째 샷. 와, 오, 컸어요. 와, 와, 고수와
어!
맞췄죠?
고수가 만났다. 어우.
야, 맞는 것도 신기하다. 야, 어떻게 똑같이 맞췄지?
와.
자, 한 분은 3 on, 한 분은 4 on.
원래 있던 위치로 옮기시면 됩니다. 네, 놓고.
원래 있던 위치가 홀컵 안에라고 하는데요.
제가 먼저 치면 되죠?
예, 예.
<clears throat> 자, 버디펫과 파펫을 남겨놓은 두 선수.
너무 딱딱하니까.
아, 먼저 시도하는 분이
제가 먼저 할게요.
김형중 선수가 먼저 한대요. 김형중 선수의 버디펫. 자, 부드럽게, 부드럽게.
잘 쳤어, 잘 쳤어. 먹어.
아.
오케이. 자, concede 드리겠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자, 라이가 생각보다 먹지 않으면서 파로 홀아웃을 합니다. 아. 자, 라인이 생각보다 많이 안 타는 것을 봤던 우리 복사 변기수 선수.
오, 세다. 이거 안 들어가면 세. 안 들어가면 세.
아. 우와!
야, 좀 셌어요. 야, 야, 이거 위기인데. 보기.
야, 변기수!
아, 잘 막았다.
야, 변기수! 야, 변기수!
보기.
Wow.
감사합니다.
Nice putt. 와.
저희는 11번 홀 356야드 파4홀에 와 있습니다.
야, 야,
근데 왔는데 바람이 지금 와.
야,
야. 처음으로 김형중 선수가 아나를 잡았습니다. 아, 나. Good shot!
야, 진짜 오늘 거리가.
와, 김형중. 와, 근데 저기서 바람 맞고 멈추는 거 봐. 와.
우와! 벙커 넘어갔죠?
벙커 들어갔어요.
벙커를 들어갔던지 아니면 초입에 있던지 그럴 것 같습니다. 야, 여기가 356야드인데도 불구하고 바람 때문에 뭔가 부담감이 확 커지는 홀이네요. 야, 찰지게 맞았다.
안 돼.
이거.
약간 왼쪽으로. 나무 밑.
있긴 있을 것 같아요.
지금 바람이 귓가를 때리면서 소리가 잘 안 들릴 정도예요. 와, 이게 저기 김형중 선수 바지 흔들리는 거 보세요. 나 바람에. 자, 근데 변기수 선수의 티샷은 지금 행방불명이 된 것 같고요.
큰일 났네.
자, 김형중 선수는 한 100, 115. 115인데 막 바람이 이거는 두 클럽 이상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와, 이 바람이 이게. 자, 변기수 선수는 페널티 구역으로 공이 빠지면서 페널티를 받고 세 번째 샷을 하겠습니다. 자, 변기수 선수 세 번째 샷.
타.
와.
와. 와.
아, 여기 있는데 공이.
김형중 선수의 세컨 샷.
아우.
이거 우측으로 조금 힘이 들어갔지만, 컸어. 아마 바람 계산에 큰 미스가 있던 것 같습니다. 그린 뒤에 언덕 너머로 떨어졌는데 많이 도망가지 않았을 것 같고요. 잘 붙여서 파로 마무리하면 좋겠습니다. 자, 김형중 선수의 세 번째 샷. 탄도를 확보해야 되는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거든요. 나이스.
와, 땡겼어.
스핀, 스핀.
아, 잘
스톱,
Not bad.
치셨다. 스톱.
스톱, 스톱.
스톱!
스톱.
스톱!
안 돼.
안 돼!
안 돼.
빨리 바꿔, 빨리 바꿔, 빨리 바꿔.
아, 멈췄다! 와. 어떤 김형중 선수의 음파로 지금 내리막을 막아냈습니다. 자, 지금 왼쪽이 페널티 구역인 줄 알았는데 말뚝이 없어서 로스트 처리가 되면서 지금 네 번째 샷까지 왔고요. 이번에 다섯 번째 샷입니다. 붙어라. 와.
더블.
야.
감사합니다. 더블, 더블. 아, 잘 막았다.
나이스. 와, 나이스.
아우, 다행이다. 더블, 더블. 아, 잘 막았어요.
위기인데.
그러니까 좀 아쉬운 건, 아, 저 덩쿨이 분명히 공이 거기 있는데 덩쿨이 너무 심하다 보니까 못 찾으니까 너무 속상하네요. 선배님 지금 약간 제가 붙이니까 압박을 받았나 봐요.
아하.
오르막 퍼트인데 약간 평지로 착각한 것 같아요. 이거 여기서 한 타라도 줄여야 됩니다.
자, 김형중 선수의 보기 펫. 나이스 보기!
한 타 또 줄이고.
이렇게 해서 두 선수의 타수는 두 타 차이로 줄어듭니다.
아유, 대공 어딨냐?
와, 이건
세인트나인, 세인트나인, 세인트나인.
세인트 나인, 세인트 나인, 멘탈을 잡자 세인트 나인.
이럴 때 멘탈을 잡자 세인트나인. 여러분 선물입니다. 찾아서 쓰세요.
아, 이모님이 챙겼대요. 아, 아싸 변기수 거.
좋다, 좋다.
두 타, 두 타. 자, 핀크스 서코스 세 번째 홀, 12번 홀이죠. 저희한테는 12번 홀에 왔는데 지금 아너를 연속으로 두 번 가져오면서 거기에 뭔가 변기수 선수가 이렇게 미스 샷들이 나오고 있거든요. 400야드가 조금 안 되는 파4 홀이고요. 자, 여긴 뒷바람이기 때문에 저는 우측에 있는 벙커를 넘겼으면 좋겠습니다. 충분히 두 번 거리라면 넘어가거든요. 자, 김형중 선수의 티샷. 오늘 티샷 명품이거든요. 가자.
야, 잘 갔다, 잘 갔어.
넘어가!
야, 잘 갔다, 잘 갔어.
넘어가!
넘어가, 너 무조건 넘어가.
좋은 것 같은데요?
우측 러프. 야, 근데 그쪽 방향이 맞지, 거리가.
방향 좋아요. 그죠?
방향이 좋지.
아, 괜찮아요.
약간 어프로치 같구나. 그래도 남은 거리는 뭐 거의 어프로치 거리만 남았을 것 같습니다.
자, 저는 세인트나인 1번으로 바꾸겠습니다.
아, 세인트나인 1번으로.
1등을 지키겠다는 의미죠.
아, 그렇군요.
불길한데 저 2번인데?
아, 2번이.
2등인 건가?
<laughs> 변기수 선수도 아마 벙커를 넘어서 공략할 것 같습니다.
충분히 보죠.
네, 뒷바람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이야, 바람 탄다.
Good shot. 제일 좋은 자리.
이야,
감사합니다.
Good shot.
정확한 샷.
제일 좋은 자리.
와, 바람이 그러니까 맞바람이 세니까 이제 홀을 뒤집으니까 다시 뒷바람으로 바뀌는 거죠. 자, 변기수 선수의 세컨 샷. 부드럽게 터치.
Good shot.
와. 아, 몇 미터 친 거예요? 몇 미터? 80 다 치지 않았잖아요.
Wow. Good shot.
80이요, 80.
조금 상황이 안 좋게 지금 이어지는데,
나쁘지 않아.
자, 이어지는 김형중 선수의 세컨 샷. 오케이, 오케이.
아, 근데 좀 세게 들어갔어.
스핀, 스핀.
세게 들어갔어. 세게 들어갔어, 조금. 그죠?
뒤에 벙커다.
벙커. 이게 지금 세게 들어갔어요. 지금 뒷바람이 있는데 탄도가 뜨면 이제 바람을 타잖아요.
그렇군요.
아,
Second 거리를 못 맞춰.
여기서 조금 차이가 있네요. 세컨의 싸움에서.
저는 뭐 다행이라고 <laughs> 생각합니다.
네. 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잡힐 뻔했네.
와. 자, 오늘 사실 샷으로는 큰 문제가 없습니다. 근데 뭔가 바람 계산, 이런 어떤 현장과의 이 거리 계산이 조금씩 미스가 있으면서 그 미스가 조금씩 벌어지는 것 같거든요. 자, 이 샷을 얼마나 잘 극복할지. 세 번째 샷, 벙커 샷. 김형중의 벙커샷. 아, 커요.
써.
조금 커요. 스핀.
아, 스핀 먹고 그래도 아, 나쁘지 않습니다. 아, 그 nice ball.
아, 벙커샷은 뭔가 좀 이렇게 여유 있게 탈출시키는 모습들이 있습니다.
와.
이게 지금 이 온도, 기온 이런 게 너무 좋아요.
반개?
지금 바람이 불어서 시원하면서 따뜻한 느낌?
오르막이죠?
햇살은 약간 따뜻하면서 바람이 불어서 <laughs> 시원한 느낌. 어휴, 네.
이렇게 입고 칠 수 있는 날이 제일 좋은 거죠.
그렇죠. 예.
이렇게 긴팔을 입고 칠 수 있는 날이 제일 좋은 거예요.
들어가라.
쉬었는데 들어가라.
들어가라, 들어가라, 들어가라. 아, 안 돼요. 흘렀어요. 나이스! 네 타에서 두 타를 좁혔는데 여기서 변기수 선수가 버디를 성공하면 다시 또 네 타가 됩니다. 뭐야, 복레이저야? 뭐야?
자, 첫 버디 해주세요. 첫 버디. 첫 버디.
여러분들의 예상은 어떠신가요? 변기수 선수가 이 거리 펫을 넣을까요? 안 넣을까요?
오늘 제일 긴장되는 퍼트네.
뭔가 이런 식으로 진. 나이스 버디!
와.
내 그럴 줄 알았지, 변기수!
와.
NK365, NK365 면역력에 좋아요. 여러분 NK365로 면역력도 지키고 NK365와 연장계약 가자.
자, 축하드립니다.
여러분 한 박스
나이스 버디!
와, nice.
NK365 또 기부합니다. 감사합니다.
Nice 버디.
아, 감사합니다. 약간 불끈 올라오신 것 같은데요.
야, 진짜 대단하다.